알고 있어도 혹시 이제 또 오해도 그렇으니까. 얘가 지금 두 가, 뭐 형태는 여러 가지 있는데 원래 이렇게 평행선 나오면은 이 동위각, 억각, 동충대각 하겠지. 이제 원래대로 얘를 푼다고 하면 이거 뭐, 해, 뭐 해야 돼? 원래 그 일 학년들이 푸는 방법은 뭐 하는 거야? 이 꺾어진 점에서 평행선을 다 그어야 돼, 이렇게. 원래 일 학년들은 그렇게 평행선 그어서 동위각, 억각 성질을 쓰니까. 근데 이게 삐져나온 것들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나아. 그러니까 동위각으로 막 가, 가다가 여기서 얘랑 얘랑 여기가 지금 동위각이잖아. 이렇게. 그럼 이제 합쳐서 보는 거지. 그럼 여기랑 여기랑이 A 더하기 B인데 그쪽 동위각이 여기랑 똑같으니까 여기가 또 A 더하기 B가 돼. 그럼 여기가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얘랑 동위각이 또 여기야. 그럼 여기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봤을 때, 어, 물론 이제 그 중학교 일 학년 동충대각이라는 것도 하질 않으니까 여기가 삼십 도면 억각으로 여기가 삼십 도 돼서 이걸 다 더하면 백팔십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백오십이다. 원래는 이제 이렇게 푸는 거지. 이제 원래는 이렇게 푸는데 이거를 다각형을 이용을 해가지고 대충 원래 푸는 것만 이제 알겠어, 승환아? 근데 그 다각형을 이용해서 푼다고 치면 저걸 어떻게 할 수 있다 했어, 이거를?
음,
선을 긋는 거지. 선을 그어서 어 뭐냐 이런 모양이나 이런 모양 이런 거 찾는 건데 여기에서는 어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같이 있을 것 같다. 왜냐면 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에서 이거 연장을 하면은 이렇게 돼. 그럼 요것이 억각이 얘야. 근데 이게 이런 그림이 아니지 지금. 중간에가 몇 번 더 꺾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한 번 더 봐야 돼. 그래서 그게 한 번 더 본다는 소리는 이걸 연장선을 그으면은 얘랑 얘랑 더한 것이 여기니까 여기가 A 더하기 B, 요 각이. 이제 이제서야 이게 그림이 보이잖아. 그러면은 요거하고 이거하고 얘를 더한 게 여기다. 그러니까 여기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삼십. 그러니까 이걸 다 더해서 백팔십 돼야 되니까 얘가 백오십 도가 될 거다. 이렇게 풀 수도 있고. 예? 이거 뭐, 뭐 다르게도 또 풀 수 있는데 또 다르게 막 다각형 쓰는 것은 식이 좀 복잡하고 어쨌든 평행선 그어서 뭐 이런 것을 했었었다라는 거를 좀 잘 기억하면은 좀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오십일 쪽에 오십일 쪽에 오십일 쪽에 이십이 번. 이건 이거 말하겠지? 얘가 지금 그 꼬인위치 찾으라 했어. 그러면은 채원아, 꼬인위치는 어디서 나와?
공간.
공간에서만 나오지. 그래갖고 이것이 꼬인위치가 평행도 안 되고 그 뭐냐 만나는 것도 안 되는 건데 그걸 찾기 힘들, 아니 뭐 찾기 뭐 많이 힘든 건 아니지만 비에프와 꼬인위치를 찾으라 하면은 어 공간에서 나와야 되니까 같은 평면에 있는 걸 없앤 게 낫다 그랬잖아, 승환아. 그러니까 여기서 사각형에서 이 사각형은 한 평면에 있는 거니까 얘네들은 안 되고, 그 다음에 비에프 이것도 한 평면에 있는 거니까 얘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만나는 그 선으로 되는 건 다 끝나버렸고, 얘랑 평행인 모서리가 얘가 지금 요거 하나 있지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이제 여기 역시 이제 좀 꺾어져서 얘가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일단은 뭐 브이비는 만나는지 알겠지? 왜냐면 이미 B에서 시작하니까. 이제 더 있어? 아니면은 만나는 선, 이제 평행한 선은 내가 봤을 때 없는 것 같고, 만나는 선이 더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이, 입체를 평면에다 그려보니까 지금 이런 모양이 생겼는데, 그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뭐 있을 것 같아? 뭐? 뭐? V, V?
B.
V, D, 이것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거 봤을 때 이 반대쪽이 대각선에서 이게 대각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지금 상황이. 그럼 이것이 이제 평면에다 그리니까 좀 이런 모양인데, 이 선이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반, 반드시 올라간, 이게 지금 이게 얘, 이렇게 보면은 사각형에서 하나는 여기에서 지금 반드시 올라가고 있고, 얘가 대각선에서 이렇게 완전히 대각선 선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가니까 언젠간 여기서, 여기서 반드시 올라가는 요 선과 이 비에프 선과 이 대각선으로 가는 이 선이 이 연장선 상에서는 만날 수밖에 없어. 이게 세 가지 숙지를 해야 된다 이거지. 이거지. 그러니까 이 나머지 거, 나머지 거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있겠구만. 나머지 거 아예 안 센 거 있나? 이렇게. 이게 저희가 지금 브이디까지 만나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뭐 공간으로 되어 있으니까 입체 어, 평면에 있는 것도 좀만 잘 생각을 해서 풀어보면 될 것 같고, 어, 이십사 번은 이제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니까 할 수 있겠지? 이건 이거 아까 이십사 번 똑같은 거니까 이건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을 짝짝짝 그어갖고 동위각을 계속 이용, 이용하면서 보던가, 아니면 선 내려가지고 아까 그림 좀 봐보면 될 것 같아. 이거는 같은 거니까 한번 그 또 고쳐봐서 나중에 또 다시 안 되면 그 말하면 될 것 같고, 자기가 그 아까 좀 틀려 있었던 거 그 자기가 항상 고쳐본 다음에 그 맞으면은 다시 맞았다고 하고, 또 안 고쳐지면 나중에 그거 다시 꼭 오늘, 오늘은 내가 특별히 물어봐서 그러지만 혹시 내가 안 물어보더라도 수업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에 뭐 했던 것 중에서 안 고쳐지거나 막 이렇게 잘 모르겠는 거 있으면은 다시 꼭 말을 해야 돼. 물어봤던 거 또 물어봐도 상관없으니까. 음, 얘는 지금 씨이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어, 뭐냐, 정삼각형을 가지고 씨이를 구하래. 근데 정삼각형이 지금 여기가 두 개가 있잖아. 여기에서 지금 어떤 성질을 이용을 해서 씨이 길이를 구하는 거야, 여기서.
요 씨이의 길이를 구하려면 뭔 성질을 이용해야 돼? 뭐 된다? 누가 뭐 주원아 뭐라고? 합동의 성질 쓰는 거지. 그래 승환아? 어, 근데 정삼각형이 두 개 나오면 어차피 중학교 일 학년에서의 합동은 정사각형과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거에서 거의 다네. 이게 뭐 다른 거 뭐 낼 만한 것이 뭐 그거 막 뭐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런 게 좀 어려우니까. 근데 어쨌든 정삼각형 두 개나 정사각형 두 개 나오면 어쩌라 했어? 합동 찾을 때. 지, 어, 지후에 어떻게 해야 돼? 합동인 도형 찾아야 되잖아. 이게 이거 합동은 그나마 완전히 똑같잖아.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거 할 때는 닮음이란 걸 찾을 때는 확대하거나 축소해가지고 겹치는 뭐 모양을 찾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한 번에 보고 더 안 보일 수도 있어. 막 이거를 어, 확대된 형태에서 또는 축소했을 때 이거랑 이거랑 겹치 합동이 될까? 막 이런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합동인 것은 뭐 이렇게 그래도 거의 뭐 삐- 거의 똑같이 가니까 딱 보면은 어 그림이 맞을 것이다 생각이 들긴 하겠지만 이 정삼각형 두 개 나올 때 합동은 어떻게 하라고?
네.
음, 합동 조건이 세 개 있는데 정삼각형이면 봐봐, 이게 삼 센티미터짜리가 뭐가 있- 하나 있지. 이 삼 센티미터짜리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육 센티미터짜리가 하나 있어요. 육 센티미터인가? 누굴 정삼각형 한다 했지? 육 센티미터가 아니라 지금 이거 정삼각형 하나 있지. 이렇게 이게 정삼각형이 두 개가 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했냐면 정삼각형 두 개 나오면 변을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라 그랬잖아. 이게 빨간색 하나, 검정색 하나 이걸 보면서 이제 이건 합동이 대부분의 합동은 에스에이에스로 가버려 이렇게. 항상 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건 정삼각형 두 개나 정사각형 있는 것은 거의 에스에이에스야. 이렇게는 빨간색 하나, 검정색 하나를 보면서 이 보는 거지. 그러면 검정색 어, 이 셋 중에서 얘, 이, 이 선은 빨간색하고 전혀 만나지 않, 않잖아. 그럼 두 개밖에 없지. 검정색, 아니 검정색 선이. 이게 다 끝났지. 하나는 이거하고 빨간색 봐야 되고 이거하고 빨간색 봐야 돼. 그러면은 이 선과 빨간색 선을 요 선을 봐야 될 것 같아서 대충 봤을 때 요거일 거고, 그 다음에 검정색 빨간색 이거 얘 두 개가 지금 합동이, 그치? 이렇게. 일단은 진짜 합동인지는 봐야 돼. 왜냐면 A각이 같은지를 봐야 되니까, 낀각이. 그럼 이제 어 이제 대충 합동인 것은 이렇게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고, 지금이 여기 있는 요 삼각형과 어 지금 여기 뒤집어 있는 요 삼각형 이 두 개가 합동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거고, 그럼 진짜 되는지 각도를 봐야 되고, 합동인 도형을 찾으면은 채원아 그 다음에 뭐 하라 했어?
뭐해? 음, 지효야, 그 다음에 뭐 했지? 대충 찾았잖아, 합동인 도형. 그 다음에 뭐 하라 했어? 음, 사양 부여대? 뭐 쓰지? 근데 지원아. 아, 지원이란다, 주원아.
대응.
대응 각을 일단 다 써보라 했지. 알면 쓰고, 모르면 문자 쓰고. 근데 그 닮음이라는 것도 거의 똑같아. 닮음을 대충 찾으려면 대응 각이랑 막 이런 거 잘 봐야 되거든. 이게 확실하게 아는 각. 확실하게 아는 각이 여기가 육십, 육십 이것만 아는 거지. 나머지 각은 모른단 말이야. 아, 여기도 알겠구나. 여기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여기가 육십이라는 걸 알아. 지금 이렇게 요, 요거 말고 지금 아는 각이 없어 지금이. 그럼 나머지 각을 일단 요 삼각형에서 나머지 각을 A, B라고 일단 써보는 거지. 그럼 여기가 육십 플러스 A인데 여기도 육십 플러스 A잖아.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에스에이에스가 말이 되는 거지. 두 변과 낀 각이 같으니까. 그럼 어쩔 수 없이 합동이 돼야 되니까 이 각이 B였으면 요 각도 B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같잖아. 근데 얘는 길이를 구하랐으니까 이제 대응하는 변만 보면 되겠지. 씨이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여기에서 지금, 어, 여-, 여기도 이제 대응각에 의해서 여기도 육십 도 되는 거잖아. 육십하고 B가 이루고 있는 각의, 아니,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육십하고 B가 이루고 있는 길이는 여기하고 똑같아. 근데 정삼각형에서 여기가 삼이니까 이 전체가 구 센티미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쓴다 이거야. 왜냐면 이제 대응 각, 대응변을 보고 같은 길이가 얼마나 될 것이다 라고 결정을 지으면 되니까 합동인 도형을 대충 찾고 찾아주면은 각도를 확실하게 아는 건 쓰고 모르는 것은 다 문자 써버리면 된다. 아니면 뭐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써서. 그 다음에 이제 대응변과 대응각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어 저놈이 이제 어떻게 결정 지을 건지를 잘 생각하면 된다. 구십팔 쪽에 구십팔 쪽에 구십팔 쪽에 십구 번. 구십팔 쪽. 예, 구십팔 쪽에 이제 십구 번에 봐보면이, 어, 이게 이것이 중학교 이 학년에서도 내용은 사라졌는데 그 문제에서는 좀 나오거든. 이게 나중에 이렇게 이 삼각형에서 보면 이게 외각을 이등분한 것이잖아. 지금 외각을 이등분한 걸. 외각을 이등분해서 만난 요점 있지. 이거를 원래 용칭은, 명칭은 이게 방심이라는 그 뭐 명칭이 있었어. 근데 내용은 사라졌거든. 근데 실제 시험에서는 이제 막 그거 나, 좀 나와. 이게 뭐 여기서 이제 방심의 성질을 써서 문제는 푼 건 아닌데 뭐 저런 것이 이제 있, 있긴 있었다. 근데 이 학년 이 학기 거 할 때 오심이라는 걸 하는데 다섯 가지의 어떤 중심에 대해서 말을 해.
근데 그 중에서 두 개가 사라졌는데 사라져, 내용은 사라졌는데 뭐 문제는 막 나온다 이거지 상황이. 근데 어쨌든 간에 그때 언급하려고 그냥 한번 더 보라고 그냥 게 외곽을 이등분한 것의 교점이 방심이라는 게 있, 있었다 그렇게. 근데 이거는 뭐 그걸 쓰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일단 여기서 둘 중에 하나를 봐야겠지. 팔십이 나왔어요. 응. 그러면 내각을 이용해서 할 건지 아니면 외각을 이용해서 할 건지를 판단을 해야 돼. 외각이 낫겠어, 내각이 낫겠어. 둘 다 뭐 별반 차이는 없는데 뭐가 좀 더 빠를 것 같긴 해.
내가
어? 내각? 어, 내각이 좀 더 빠를. 왜냐면 아 별, 별반 차이는 없다 했잖아. 별반 차이. 별반 차이는 없어. 네, 일단은 외각으로 해볼게. 외각이. 외각이 합이 몇 도야?
삼백육십.
삼백육십이야. 삼백육십인데 그럼 여기가 백 도인 거잖아 지금이. 그러면 나머지 두 각의 합이 지금 이백육십 도가 돼야 되지. 그 이백육십 도가 누구냐? 이 동그라미하고 이엑스를 더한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동그라미 하나하고 X 하나는 백삼십 도가 된다 이거지. 그럼 요 둘이가 백삼십 도니까 삼각형에 의해서 요 각은 오십 도가 돼야 된다 라고 푸는 거야. 이게 삼각형이에요. 삼각형. 삼각형. 동그라미 하나, X 하나 있으니까 이 둘이가 백삼십이어서 얘가 오십이다. 이렇게 푸는 거. 근데 이거는 뭐 방심의 성질을 써서 푸는 것은 아니니까 지금 상황이 방심이라는 것이 나중에 있다라는 걸 말하고 하려고 내가 그냥 이걸 언급을 한 거 뿐이고. 백이십 쪽에 백이십 쪽에 이거 아이고 너무 많이 안 보여. 요것도 좀 그 중요하다고 그랬어. 이 형태 자체가 지금 여기에서 음, 요 그림하고 같은 형태의 그림이 요 십사 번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십삼 번과 십사 번의 그림 형태를 잘 봐놔야 돼. 이거나 이거나 십오 번이야?
진짜 십오 번 아니에요? 그래요?
백이십 쪽에 십오 번이네. 백이십구 쪽에 십오 번. 예.
그 십사 번도 좀 십사 번도 잘
어? 이거?
네.
어, 십사 번 얘는 지금 이게 지금 십사 번과 십삼 번의 그림 형태가 좀 똑같다는 걸 알아야 돼. 왜냐면 이거는 선이 호가 지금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거고 얘는 그 두 개에다가 밑에 두 개를 더 친 것 뿐이잖아, 지금 상황이.
근데 요 그림에서도 생각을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얘처럼 이렇게 정삼각형이 그려진다는 걸 생각을 잘 하라 그랬지. 여기 얘는 이제 뻔히 보이는 거고 정삼각형이, 얘는 막 이런 것만 그려져 있으니까 정삼각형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이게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이어서 여기가 육십이고 여기가 삼십 될 거다. 이게 이 호, 호 하나가 이루고 있는 각이 삼십인데 이 같은 방법으로 또 해보면은 여기서 이것도 정삼각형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육십 대고 여기가 삼십 대 돼서 이게 삼십, 삼십, 삼십 이렇게 다 쪼개진다 했잖아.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가 삼십 도씩 될 것이다. 이게 요 그림에서는 결국은 얘처럼 이렇게 정삼각형이 그려진다는 것을 잘 생각을 해야 각도를 다 찾을 수 있다. 이거는 어 얘는 지금 이거 하나가 이루고 있는 각이 이 호 하나가 이루고 있는 각이 여기가 삼십 도인데 이 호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그냥 하나 구한 다음에 네 배 해주면 되지. 호의 길이. 음, 이게 회전하는 거. 원래 도형이 있는데 이걸 회전했다 하면 이거 어떻게 하겠어? 회전했을 때 넓이 구하라면. 뭐 삼각형을 회전하기도 하고 막 하잖아.
평
이렇게 또 돌리고. 그러면
평 제거.
이게 어, 이게 뭐라 내가 어떤 게 말했냐면 이게, 이게 형태를 대충 이렇게 풀어야겠다는 생각을 어, 좀 알려져 있는 것을 이미 좀 하고 있는 것이 나니까 이게 어떤 도형을 회전해서 그 도형이 막 지나가고 있는 부분을 색칠해갖고 넓이 구하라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 내가 뭐랬냐면 이것을 일단은 색칠한 것만 구하지 말고 전체를 다 구하라 그랬지. 전체를 다 그냥 구한다고 쳐. 그러면 항상 넓이 구할 때는 일단은 뭐에다 신경을 쓰냐면 호에다 신경을 써라 이런 말 했고, 어, 호는 끊어져서 호는 무조건 뭐를 구해야 돼? 호에, 호에 관한 넓이는? 이제 중심하고 이어서 중심각을 무조건 생각을 하라 그랬지. 그럼 호가 이렇게 넘어가고 있어. 넘어가고 이 호가 어디까지 연결된가 보는 거지. 여기서 계속 가는 게 아니지. 달라지지, 호가. 여기까지만 딱 되니까 여기서 한번 끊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 전체 넓이를 구하라 했는데 일단 요 바, 반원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한 호니까 큰 부채꼴을 더하면 얘가 전체 넓이가 되지. 내가 보니까 전체 넓이 구하고 일단 빼. 뭐를 빼냐? 하얀색 부분을 빼는 거지. 다시 말하면 색칠 안 된대. 또 색칠 안 된 데를 빼려면 요거를 반원을 다시 빼면은 색칠한 것만 남잖아. 근데 얘가 이제 결론은 여기 있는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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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여기 여긴 하얀색 부채꼴을 회전해서 여기까지 온 거니까 이 부채꼴과 이 하얀색 부채꼴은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사라질 거다 이거지, 이렇게. 왜냐면 회전하기 전에 부채꼴이고 얘는 회전한 후에 부채꼴의 넓이니까 이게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나만 구하면 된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한 이 회전각에 신경을 쓰라겠잖아. 이 회전각이 결국은 어떤 이 부채꼴의 중심각을 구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다. 뭐 여기가 지금 누가 회전하라겠냐면은 어, 이 에이비란 선이 이 에이비 다시까지 간 거잖아. 근데 그걸 몇 도 돌았다 했냐면 육십 도 돌았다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이 육십 도가 된다. 그래서 얘 각이 육십 도짜리니까 육십 도짜리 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더라. 이렇게 뭐 되는 거지. 이거 하나만 구하면 끝난다. 이렇게. 백삼십이 쪽에 십육 번 백삼십이 쪽에 백삼십이 쪽에 왼쪽에 어, 지금 여기 백삼십이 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평행선 나왔으니까 동위각, 억각, 동축내각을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상에서 그 나, 나중에 그 요거랑 관련된 부분의 문제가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면 원주각 뭐 이런 중심각 이런 문제가 있거든. 그때 음, 얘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 여기서 또 다시 출발한다고 상황이. 어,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평행선 말고 단순하게 여기 이 호에서 일단 중요하게 우리가 정리하고 있어야 될 부분이 뭐야? 또 호. 호는 어쩐다? 호의 길이는
그
뭐에 정비례?
중심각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고 또 뭐에 정비례?
부채꼴의 네.
부채꼴의 넓이에 정비례한다 이랬잖아. 이렇게 이 세 가지가 정비라는 걸 잘 보고, 그 다음에 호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하면 무조건 호 양끝점에서 중심각 찾으려고 yes라 그랬어. 이렇게 뭐 호 에이씨, 에이씨의 양 끝에서 중심각을 찾아야 되니까 중심하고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 얘가 안 돼 있으니까 이 씨오선을 잇는다. 얘가 이제 중요한 거지. 이거 무조건 선을 그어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평행선 나왔으니까 동위각, 동축내각, 억각 이런 거 생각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원이야. 원에서 이거 중삼도 마찬가지. 중삼 원주각에서도 이, 이 중삼 원주각 문제 풀 때도 지금 이런 그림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엄청 잘 보냐 못 보냐가 다 결정해버려. 이렇게 이거 진짜 잘 해놔야 돼. 그 다음에 평행선 나오면 억각, 동위각, 동축내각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원 나오면 또 뭐가 나온다 했어?
음,
이등변 삼각형. 여기까지 생각해야 중삼 거도 막 수월하게 풀려. 근데 막 일 학년 때가 막 대충 해놔버리고 연습 안 해놓으니까 삼 학년 됐을 때 다른 개념을 하나를 더 설명해서 막 한 번도 막 그냥 정리가 막 안 되는 거지. 좀 잘 기억을 해놔야 돼. 여기에서 어 지금 음 여기가 이십사 도, 나는 이제 구해야 될 각이 이 각이 몇 도인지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가 이십사니까 여기도 이십사일 거고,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 의해서 여기가 이십사고, 그럼 요 두 개가 사십팔 도니까 요 중심각 요 각의 크기는 백삼십이 도가 되잖아. 이렇게. 이것이 그러면은 어 지금 어 뭐야, 이 각과 이 각의 비가 이게 둘 중에 하나 한데 이게 이십사 도일 때가 이 센티미터인데 그럼 백삼십이 도일 때는 몇 센티미터나 해갖고 비례식으로 풀어도 상관없고. 예. 근데 이제 또 이렇게도 할 수도 있어. 여기에서 보면은 이 숫자만 비교하면 여기가 십이만큼 작아졌지. 그러니까 얘를 십이로 나눠불면은 이거 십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아마 십일에다가 여기도 파이가 붙었으니까 바로 그냥 십일 파이가 될 것이다 뭐 할 수도 있고, 어쨌든 뭐 비례식 세워서 하면 뭐 되기는 해. 어쨌든 저런 문제 나왔을 때 이 호의 길이가 중심각의 크기랑 정비례한다는 사실 좀 잘 보고, 음, 그다음에 뭐 동위각 억각, 그다음에 원에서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라고 잘 봐야 돼. 마지막 그 이십오 번에서 보면 얘가 이제 넓이가 같다 그랬어. 이렇게 색칠한 부분에가 넓이가 같다 했으니까 여기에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넓이가 같아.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색칠 안 되는 하얀색 부분은 B라고 치면 여기서 겹치고 있다라는 걸 이게 구할 수 있는 넓이 형태로 봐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A하고 B가 있고 A하고 B가 있어. 근데 여기서 이 직사각형이 넓이가 써놓고 봤더니 A 더하기 B고, 그 다음에 이 부채꼴 사분의 일짜리 이 부채꼴 형태가 사분은 얘도 A 더하기 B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보이는 거지. 이게 누구랑 누구랑 넓이가 같다 그러면은 그 넓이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두 도형의 넓이가 또 똑같아질 거라는 걸 잘 찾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림 보고. 얘는 지금 이렇게 되고, 그럼 얘 넓이는 음, 여기서 뭘 구하냐, X 구하랬어. 근데 여기가 X니까 직사각형의 넓이는 육 엑스고, 그 다음 얘 넓이는 반지름 길이가 육짜리고 중심각이 구십 도니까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얘랑 얘랑 같다. 여기 사라져버리고 나누니까 X가 이분의 삼 파이 센티미터다 해서 X값이 얼마냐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그리고 그 하나만 더 하고 그냥 할게. 우리가 그 정 십이면체 있지. 이렇게 쓰면 안 돼. 원래는 이 숫자로. 정 십이면체의 어, 점의 개수 어떻게 구해? 정 십이면체는 뭐로 이루어져 있어? 정 십이면체는 삼각형은 사면체, 팔면체, 이십면체. 그럼 십이면체는 뭐로 이루어진 거야? 오각형이지. 그러면 오각형이니까 점 다섯 개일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랬어? 그지? 왜냐면 점이 면이 몇 개가 있으니까 점이 막 계속 세질 거 아니야. 이게 면의 개수를 곱하라 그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제로 면이 열두 개가 있다고 해서 점이 다 세지는 건 아니지. 그냥 겹쳐지니까. 이걸 나눠야 했는데 뭐로 나눠라? 여기를?
이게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로 나눈다겠지. 그만 그만큼 점의 개수가 같이 세주니까. 그러면 정오각형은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몇 개야? 정오각형 세 개지. 왜냐면 정사, 사, 사면체, 육면체, 팔면체, 십이면체, 이십면체인데 일반적으로 입체도형은 한 꼭지점에 면이 몇 개 모여야 돼? 적어도 세 개는 모이지. 근데 그 세 개를 모여서 만든 것이 어, 삼각형으로 만든 거에 사각형으로 만든 거에 그 다음에 오각형으로 만든 거 이렇게 세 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삼각형을 하나 더 붙여갖고 만든 거지. 이게 얘는 네 개가 모인 거지 면이. 그 다음에 요거는 삼각형을 하나 더 붙여갖고 다섯 개다 뭐 이런 말 했었잖아. 갖고 어, 여기다가 어, 한 꼭지점 모이는 면의 개수가 네 개니까 얘는 사로 나누면 될 것이다 뭐 이런 말 했었어. 아, 네 개란다. 세 개니까 삼으로 나누면 된다 이렇게. 기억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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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후야 정다면체니까 뭐라고? 정다각형은 모든 변과 모든 각이 같아야 되고 예외는 정삼각형만 세 변의 길이만 같으면 된다고 했어. 정다면체는 어떨 때를 정다면체라 한다고?
모 모든 면이
어, 모든 면이
동
합동, 합동, 세우야 이어서 해보자. 합동, 합동, 주 지휘의 합동. 다음에 뭐 안 나와?
이루어진
합동으로 이루어진 이게 합동인
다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다각형으로 이제 뭔가 계산하는데 뭐라고 또, 또 주공 내가 왜 주누가 온다 이렇게 뭐라고?
모든 합동 정다각형.
어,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그 다음에 또 뭐 그걸로만 안 되잖아. 우리가 아까 이런 거 구할 때 원칙 썼잖아. 이렇게 이런 거 어떤 한 꼭지점을 잡으면 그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다 같아야 된다 이랬지. 그런 것만 정다면체로 이거는 외우는 방법 말고 없어. 왜냐하면 이런 그런 걸 이런 도형이다라고 약속을 해버린 거니까 외우지 않고는 정다면체 설명이 불가능하지. 일단 우리 월요일날 올 때 프린트 진짜 월요일날은 안 갖고 와도 그냥 해볼 수밖에 없으니까 계속 미룰 수는 없고.